귀한 시간 내줘서 또 주시고 감사합니다. 네.
자,
천 원씩입니다.
저 지금 네 개째 먹고 있습니다.
네. 조심히 가세요.
음, 음, 음.
예진아 언니 물오뎅 좀 포장해드려.
엄청 매워요, 엄청. 아, 기가 막히다. 음, 마누라 사다 줘야 되겠네.
이거 그냥 먹으면 되는 거야.
자, 현재 오뎅 다섯 개, 덮밥 몇 개까지
계산. 어,
저는 이게 매운 오뎅
먹나 한번 볼게요. 음,
돈 되는데?
너무 맛있어.
어서 오세요.
음.
좀 먹어봐요. 좀 먹어볼래?
내 주위에 매운 거 좋아하는 사람. 오빠 봐봐.
감사합니다.
사장님 방금 이만 원 입금했어요.
감사합니다.
그럼 내려놔.
이거 두 개 다 버리게.
아, 저 꼽아놓게?
좀 모아?
우리, 우리 거랑 아닌데. 훔쳐놓으면 계산이.
이게 덜 매운 거였나요?
네. 어쩌라고?